안녕하세요. 교통뉴스 김종혁 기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신설된 소형 견인차 면허를 따기 위해 이곳 강남 면허 시험장에 왔는데요. 풍문으로 듣기로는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데 실패기가 될지 성공기가 될지 교통뉴스 김종혁 기자의 소형 견인차 면허 도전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에 캠핑 레저를 즐기기 위해 750kg 이상인 카라반이나 트레일러형 캠핑카를 끌려면 1종 특수 트레일러 면허를 따야만 했는데요. 1종 특수 트레일러 면허는 대형 트레일러를 보는 프로 기사용으로 30톤이 넘는 초대형 차량을 가지고 실험을 치릅니다. 작은 캠핑카를 몰려고 해도 초대형 트레일러용 면허를 따야만 했기 때문에 너무나 부담스럽고 엄두가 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소형 견인차 면허가 새로 만들어져 이런 고충을 해결하게 됐습니다. 캠핑카 면허라고 불리는 이 면허를 취득하면 카라반이나 소형 보트 등 750kg 이상 3000kg 이하의 소형 견인물을 마음대로 끌고 다닐 수 있는데요. 캠핑과 레저 문화의 확산에 따른 당연한 조치로 시험 응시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된 겁니다. 소형 견인차 면허 시험은 지난달 28일부터 서울 강남 면허 시험장을 비롯해 대전 면허 시험장, 부산 남부 면허 시험장, 제주 면허 시험장 등 우선적으로 전국 4개 시험장에서만 시행되고 있는데요. 저는 소형 견인차 면허 시험에 도전하기 위해 서울 강남 면허 시험장을 선택했습니다. 안내데스크에서 받은 응시원서를 작성한 후 지하 1층으로 내려가 시력과 청력, 운동능력 등 간단한 신체 검사를 거치고 나서야 시험 접수 도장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저는 떨리는 마음을 안고 기능 코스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카라반을 끌기 위해 응시한 캠핑 매니아는 물론 8종의 모든 면허를 취득하려는 면허 매니아까지 응시자는 모두 29명이었습니다. 1시부터 시작된 기능시험에서 저는 마지막 4시로 배정받았습니다. 시험은 1톤 트럭에 소형 견인차를 달고 굴절 코스와 곡선 코스, 그리고 방향전환 코스 등 세 곳을 3분 안에 통과해야 했는데요. 90점 이상 획득해야 합격을 받을 수 있고 경계선을 넘어가거나 코스당 제한 시간을 초과하면 10점씩 감점을 받게 됩니다. 대부분 응시생들이 굴절 코스나 곡선 코스는 무난하게 통과하지만 T자, 그러니까 방향전환 코스에서 고배를 마신다고 하는데요. 평소 방향전환하는 것처럼 핸들을 조작하면 소형 견인차가 직각으로 꺾이는 일명 잭나이프 현상이 발생해 견인차를 코스에 밀어넣지 못한다고 합니다. 시험이 시작되고 모두들 긴장한 상태로 시험에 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까지 덩달아서 마음이 조급해졌는데요. 그때 가장 먼저 시험을 치르고 있던 김대복 씨의 합격 안내 음성이 장내에 퍼졌습니다.
소형 견인차 면허가 신설되었다고 그래서 휴가 기간을 맞아 첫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상과 달리 첫 시험에 합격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이제 면허증도 땄으니까 캠핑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소형 견인차 면허 시험을 보기 위해 포항에서 한달음에 달려온 김영준 씨의 합격 소식이 바로 이어졌는데요.
지금은 그 전국에서 네 곳밖에 그 시험 실시 안 돼서 경포항에서 이번 서울까지 왔는데 좀 위험했지만 그거 어떻게든 합격했기 때문에 그 대단히 뿌듯합니다. 그 전국에 계신 그 캠핑 및 레저족 여러분, 이제 소형 견인차 면허 시험 창설되었으니까 그 무면허로 몰다가 또 적발되어서 불이익 당하지 말고 많이 응시하셔서 많이 합격하시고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행운도 여기가 한계인 듯 불합격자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조바심을 가라앉히며 3시간의 기다림 끝에 저는 드디어 시험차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마음을 다잡고 첫 코스인 굴절 코스로 바퀴를 굴렸는데요. 오랜만에 타는 수동 차량이라 시동은 꺼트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뒤에 매달려 있는 견인차가 선을 넘지는 않는지 조마조마한 마음이 그대로 눈과 손을 바쁘게 움직이게 했습니다. 무사히 굴절 코스를 통과하자 이어 곡선 코스로 진입했는데요. 아슬아슬 S자를 따라 코스 끝에 다다르자 미소가 터져나왔지만 다음 T자 코스가 눈에 들어오자 웃음기가 싹 가셨습니다.
탈출했습니다. 탈출하고 이제 T 운명적 끝입니다.
시간초과 감점을 받아가며 이리저리 핸들을 돌리고 후진과 전진을 반복해 우여곡절 끝에 코스에 견인차를 몰아놓는데 성공! 했는데
자,
확인됐습니다. 탈선입니다. 불합격입니다.
뭐야?
아, 합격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자마자 긴장을 푼 나머지 확인선을 벗어나 버린 것입니다. 네, 다 된 밥에 코를 푼 셈이 돼버린 거죠.
아쉽게도 <laughs> 불합격했습니다. 제가 좀만 더 숙지를 했다면은 아마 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오늘은 결국에 실패기로 돌아갔네요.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해서 꼭 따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강남 면허시험장에서 실시된 소형 견인차 면허시험은 저를 포함한 11명을 제외하곤 모두 합격해 시험 합격률이 62%나 됐는데요. 기존 초대형 차량이 아닌 손쉽게 탈 수 있는 1톤 트럭과 소형 견인물로 시험을 치를 수 있게 간소화됨에 따라 시험 부담이 줄었다는 증거로 보여집니다. 저는 비록 안타깝게 낙방을 했지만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신설된 소형 견인차 면허에 도전해 단박에 합격하셔서 캠핑카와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하시길 바랍니다. 교통뉴스 김조영입니다.